나한테만 따라주고 다들 안 마셨네? 마셔!
Uh. Yeah.
안녕하세요, 사키입니다. 오늘은 압구정 로데오에서 친구들이랑 놀기로, 놀기로 했는데 저녁에 보기로 했지만 그때까지 이제 근처 카페에서 편집하려고 합니다. 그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난 이미 나왔어요.
어 맞아. 혜진, 혜진이는 이미 나왔고 혜진이는 속, 속초, 속초 여행 같이 갔을 때 친구고 혜진의 친구 부름이고 <laughs> 그리고 사토미는 네 일본 친구. 맛있나 맛있어봐. 맛있게 드세요.
언니 왜 밥 안 먹어?
언니 이걸로도 많이 먹어.
아, 맞다. 언니 소식자지.
음 부러워.
음. 소시자가 단 거야. 식단 아니라고.
아 진짜?
어, 다이어트 아니라고.
리스펙.
오늘 점심도 샐러드를 먹었단다.
오늘 술 먹으니까 그래?
우와. 어?
오늘 술 먹, 먹어야 되니까 그렇게 한 거야? 일부러?
아니, 점심에 항상 샐러드 아니면 키토김밥 이런 거 먹어.
아 한상이야?
근데 약속했을 땐 먹어, 이렇게.
음. 네, 내가 봤을 때 일본 여자보다 한국 여자가 훨씬 더 자기 관리를 잘하는 것 같아. 남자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음.
피부도 그렇고 다이어트도 그렇고 헬스도 다니고.
기부하시는 분들도 많아.
응?
헬스장에 기부하시는 분들도 많아.
어, 맞아. 끊어놓고 안 가고.
어, 기부자들 진짜 많아.
음.
착한 일 많이 하시는 분들 많거든.
장사가 잘 되겠군.
나도 3개월 끊고.
음.
다들 3개월 끊고 한두 번 가고 그 기부천사야.
기분에 진짜.
음, 그런 사람 많아.
근데 의진 있다. 그지? 하려고 하잖아.
그니까. 어.
나도 한국에 와서 그 러닝화 샀거든?
음.
그거 세 번만
그거 그냥 그냥 집에 이렇게 데코레이션으로 두는 거잖아, 그치?
어, 맞아, 맞아.
어.
예쁜 거 샀으니까.
그니까. 나 이거 샀다 자랑용.
어, 맞아.
이긴 사람이 먼저 고르기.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예! 나 가지.
아요.
골라주세요.
뭔가 일본 느낌.
지금부터 아는 분이 하는 공연? 라이브? 파티? 보러 갑니다. 것 같아요. 여긴 것 같아. 어떡해. 짠! 어, 잘 어울린다.
음.
어.
조명이랑
무섭게 나오니까.
귀신 귀신 같은데.
이제 그 이제 클리언 게스트여가지고 제가 이게 파티 주최자이기도 하고 제가 회사 대표로 일하고 있는데.
너무 빨로 말해버렸다.
너무나 빠른 대답이어서.
그 바로 어 좋아요.
어.
그래서 아 그래?
아니 근데
어, 시키셨는데요.
もう全部エネルギー使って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 공연하는 이글루라고 합니다.
아, 예.
어, 사토미 ちゃんもいる. 어, 어. 공연 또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이따 공연할 때는 나와서 보면 되고 昨日俺がお,、ね、お願いしたことあるじゃん。
응.
だから俺のすぐ前で見てほしいな。
어.
え初めから
ライブ。
화이팅!
근데 우리 그거 먹으면 안 돼?
어, 몇 배?
여기 있던 거?
아, 그래, 가볼래? 가볼래? 아, 저기 앞에 있다. 저기 앞에.
어차피 마이크는 멘트만 되면 돼요.
되게 우리가 잘 먹네.
간발해?
응, 반말해, 반말해.
어, 그러면 사토미 사키한테 언니라고 해?
그냥 살짝.
응.
어.
근데 일본은 언니라는 말이 절대
응, 응, 응.
아, 그래?
없으니까 우리 이야기 할 때는 일본어라서
맞아, 맞아.
어, 그럼 일본은 나이 차이 상관없이 그냥,
음
응.
어.
할머니랑도 친구가 될 수 있어.
아, 아메리칸 스타일이구나.
어, 완전.
어, 우리도 그렇게 해.
응. 어,
사토미도 한국 사람 만나고 싶어.
아, 진짜?
나 완전.
어, 이상형이 뭐야, 그러면?
응, 이상형을 들어보자.
아, 이상해요? 어려운데? 일단 외모적으로는 정해인.
어디 있겠냐?
음,
그 언제 대답한 거야?
셋이.
셋이. 아, 근데 맨날 봐봐. 맨날 맨날 진짜 어.
아, 텀이 기네.
그럼 뭔가 잘 맞는 사람 뭔가 만나기가 좀 쉽지 않잖아.
근데
네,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사토미가 일본에 가는 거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래, 그래서 가기 전에 또 한 번 하고 갈까?
응.
그런 마음일 수도 있고.
아, 우와. 화장실 같지 않아.
하나, 둘, 셋. 워킹.
어, 어, 좋은데? 어, 좋은데?
참고로 여긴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입니다.
한국에서 이렇게 파티에서 이렇게 하는 거는 정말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현금이 없으시면 혹시 여기 오신 분 중에 일본에서 오신 분 있으신가요 오늘? 네. 아, 日本人ですか? 이름 뭐라고 불러요?
이름은 사키라고 합니다.
한국말 잘하네. <laughs> 아, 사키, 한국말 할 수 있으신가요?
네, 할 수 있어요.
아, すごいね. 그러면은 사키짱이 다음 곡을 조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다음 곡은 제 네, 사키짱. 네, 다음 곡 제 다음 곡을 한번 소개해 주시죠. 다음 곡은
다음 곡은 이글루의 물풍선입니다.
예, 사키짱 박수 한번 주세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풍선.
아 뭐야?
이거 유튜브.
브이로그 파이팅 브이로그 파이팅 네.
오빠 수고했어요.
그러니까 사키짱 登録してください.
블랙이지? 그래.
아이돌이다, 아이돌이다.
어, 그래?
바로 알아보는 사람들. 아, 이만했어 얼굴이. 역시 아이돌은 달라.
달라.
人多すぎて入れません。今日は金曜日金番です。あ、だからね。
지금 양쪽 다 사람이 너무 많아.
그니까. こうやってあの歩いてたら次々とあのラウンジに来てくださいって声にかけられるのでこれをかわしながらあの道頓堀みたいにかわしながら <laughs> お店を決めます。今回の結構長いな。さとみちゃんが2日後に日本に帰っちゃいます。また戻ってきてください。お一人様脱出島の4に出てた最後に出てきたメンバーの人が代表で働いてます。짠!
야, 너무 위험한데?
진짜 아예 안 먹을 거야?
어, 조금 먹겠죠? 조금 국물 정도? 근데 안주를 원래 같이 안 먹어.
아 그래?
음, 원래 술을 안 좋아하니까 음식이 맛있는데 술이랑 먹으면 술 때문에 음식 맛이 죽어서 싫어.
음. 음.
야, 크게 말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있을 수 있어.
이게 도합이 맞는다고, 도합이.
있을 수 있어.
여기는 절대 이해가 안 돼. 너무 내가 바라보고 있었네 지금.
빠져드는 줄 알았어.
왜, 왜, 왜?
아니, 너무 귀엽다. 너를 사로잡을 거야.
아, 떠줄까?
넌 내 거야.
사키 떠줄까?
음. 美味しいね.
한국 사람 일본어 할 때 진짜 귀여워.
오, 맞아 맞아 맞아.
어, 아, 억양이 좀 달라?
야, 발음이 뭔가 달라.
아, 진짜?
그거 되게 귀여운 목소리일 때만 해당되는 이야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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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아니야 뭔가 달라.
어. 아니, 만약에 안 귀여운 목소리는 너무 늦어. 뭐 이러면 안 귀엽잖아.
그건 너무 안
안 귀엽잖아. 이렇게 보이죠?
おいしいおいしい.
어, 귀여워.
어, おいしい 귀여워 귀여워.
세상에.
딱 들으면 한국 사람이야.
아, 약간 뭔가 억양이 다른 아, 그래?
근데 한국 사람들은 되게 일본 사람이 발음이 잘 안 돼서 귀엽다 하잖아.
아, 그런 느낌이야?
근데 우리는
그런 느낌일 것 같아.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 그건 좀 귀엽다.
그런 건 귀여워.
네, 귀여워.
감사합니다는 귀엽다.
감사합니다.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어, 해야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주 더 주세요.
어!
근데 우리는 너무 뭔가 좀 이상하다.
아, 짠.
짠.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네. 역시 아크존 로데오도 늦으면 늦을수록 사람이 많아지는구나.
한국 사람들 왜 이렇게 술 좋아해?
너도 좋아하잖아.
어?
너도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그렇게 술 좋아하는 사람 없어서 한국에 올 수밖에 없어서.
때문에.
아, 내가 보기엔 술을 좋아한다기보다 그 분위기를 좋아하는 거
아, 어, 맞아. 분위기 좋아.
아, 일본 사람들도 술 좋아하는데 뭔가 한국 사람들은 취하려고 이런 센 소주 먹고 이러잖아.
맞아.
그러니까 일본은 약간 그냥 살짝 적시는 정도.
어, 이렇게 즐기는 정 어.
약간 맛을 맛을 즐기는 느낌? 근데 한국 사람들 약간 재밌게 짠짠 이런 느낌. 나는 그게 더 좋거든.
음, 난 맛있는 음식이랑 술은 좋은 것 같아. 분위기도.
음.
근데 이제 막 엄청 불편하거나 싫은 사람이 있거나 막 그런 경우에는 술도 맛이 없어.
나도 술자리는 좋아해. 재밌잖아.
일본 비해서는 회식도 빈도가 더 많은 것 같아.
아, 여기?
음,
여기는 약간 별 핑계를 다 대면서 회식을 하잖아.
분기 회식 뭐.
뺏으면 안 된다.
어, 없는데요?
오늘 사토 아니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 저를요.
네.
아.
혜진이 너무 천천히 먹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야, 나 지금 사키가 쳐다봐가지고 원샷했단 말이야.
나 뺏어 아니 뺏어 먹고 여기 한해 천천히 먹고 난 몇 잔째야 지금.
아니, 근데 주량이 다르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맞춰가자.
누구한테?
오늘만큼은.
누구한테 맞춰?
사키한테.
그래 그래 지금 한 잔 마셔라.
짠!
술 마셨는데.
사키한테 맞춰.
기생충이야, 뭐야?
나이 처먹고.
아니, 처먹고? 잠깐만.
아니, 아까 전에도, 아, 뭐였지? 아까 전에 뭐 때문에 사키, 이 새끼 이러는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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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 그니까 뭐, 아, 뭐, 뭐 때문에 그랬어.
왜지? 내가 왜지? 왜 그랬지?
근데, 아, 기억이 안 나. 근데 갑자기, 이 새끼 너무 바로.
어 그런 말 몰라요.
잘해.
에? 내가 들었는데?
아니, 너무 맛있게 욕을 하는 외국인을 보면 너무 웃겨.
아,
너무 욕을 잘하면 너무 웃겨.
그런 거를 욕으로 배웠어, 언니?
그치 원래 역부터 배우는 거잖아.
네.
맞아, 맞아, 맞아.
전 남친이 욕하는 거 너무 싫어했었거든.
아
그래서 외국인인데 그런 말 진짜 배우지 말라고.
아,
어쩌라고 한국인한테 배웠는데.
근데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심해가지고 욕을 친구한테 배웠다 그런 말 이야기 하잖아? 그러면 화내. 아 그런 친구들이랑 사귀지 마라.
아
그래, 나도 욕 안 해.
정말?
저 욕 안 해요.
진짜? 난, 난 좀 해.
나는 혜진이 욕하는 거 들었어.
그럴 것 같아.
근데 막, 많이는 안 해. 근데 진짜 너무 짜증나는 상황이 생길 때, 미친놈 막 이런 거, 뭐 새끼가 막 이런.
아니 미친놈 정도는 해도 되지 않아?
아, 새끼 정도야, 뭐.
근데 하고 후회하지.
아, 왜?
어.
뭐, 왜 후회까지 해?
말고도 다른 표현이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해. 근데 혼자 있을 때 욕하는 건 괜찮아. 나 혼자.
아, 그치?
아무도 안 뜨니까.
그럼 일본어 욕 하나만 알려줘.
없어.
없어. 빠가, 빠가.
일본에 여기 없어.
재미가 없겠다.
그냥 진짜 짜증날 때 할 말이 없어. 한국어만큼 할 수 있는 말이 없어서.
욕이 없는 건 좋은 것 같아.
맞아. 우리나라가 잘못했네.
욕이 너무 다양해.
한국 너무 다양해.
너무 다양해.
너무 많아. 나도 처음 듣는 욕도 많아. 막 지방 언어 같은 거 쓰면 못 알아듣는 거.
어. 근데 나 이제 막자 없는다? 책임지 쳐주세요.
아, 막자 없다고?
우리 집에서 잘래?
야, 얘도 강남이잖아, 집.
우리 집에서.
야, 얘도 강남이잖아, 집.
다 같이 자.
같이 자자. 우리 집에서.
가기 싫어하는데. 진짜 잘해가지고.
아, 나 내일 낮에 약속 있어.
무슨 약속?
몇 시?
한시.
아, 늦어, 늦어. 자고 와.
야, 지금 몇 시인데, 시간이 몇 시인데.
나 일단 답장 보고. 아, 오케이.
아,
Oh my God, 남자, 남자.
어, 이거 보내줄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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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데려와줘? 그 새, 그 사람? 그 새?
아니, 아니.
근데 점점 늦으면 늦어질수록 괜찮은데?
안
저 사람, 저런 사람들 갑자기 새벽에 올 수도 있어, 연락이.
아, 갑자기?
그때 갈 거야?
가지 말라는 놈인데, 지금? 가면 죽일 거야?
가야지.
가야지래.
아니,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근데 새벽에 연락이 오는 것 자체가 no no no.
맞아. 근데 상처받지 마라고 얘기하는 거야.
하지만 그것조차 좋다잖아.
그치? 그러니까 사토미가 처음에 가는 거지.
그래. 그리고 이분은 지금 내일 모레 떠나야 된다고.
맞아. 행복하면 돼.
그래.
시간이 없다고.
이제 살짝 갑니다. 아까 자리가 없었던 개판으로 다시 가는데 과연 자리가 있을까요? 席取ってあげるって言われて連れて行かれて入ったらなんか男の人の席に連れて行かれてあの君たちだけの席が空いたら連絡するよって言われてすぐ出てきた。いかんわい。 아, 개판 가고 싶은 거야?
아유, 제가 개판이다, 진짜. 어.
야, 몇 번째 도전이냐? 근데 혜진이 말을 걸지도 않고 그 스토브 앞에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혜진 추워서 갔네. 어.
그니까.
어, 아, 네.
아, 어, 어, 얘기하고 있어. 어, 지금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싸운 전쟁이야?
저는 언제 되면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너네 늦게 왔잖아. 다시 줄 서.
얼어 죽겠어요.
난로 앞에서 줄 서. 근데 누가 가래?
오케이 맞아? 그거 안 맞아? 그냥 자기가 그니까 자기 생각인 것 같아.
네, 내가 보기엔 자기 생각. 어. 혼자만의 생각.
어, 그니까 오케이면 이미 들어갔어.
우리 이제 곧 들... 맞아. 어, 오래, 오래, 오래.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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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진짜 잘 닦았네. 오, 너 대단한데?
나야?
아니 지금 남자로 생각이 가득한 사스미를 찍고 있었어. 고민이 많은 소녀.
어, 뭐야 이거 이거.
아니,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우리 먹방 찍으러 왔는데 나한테만 따라주고 다들 안 마셨네.
마셔!
맞아.
아 귀여워. 여러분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바이. さとみちゃんの家に来ました。おやすみ。